Hello? Hello, hello? It's kind of a legal thing.
아니, 남들은 씨발 일반 게임 하는데 왜 나만 공게임이야?
Place for kids and grown-ups alike.
남들은 일반 게임 하는데 왜 나만 공게임이야?
Fantasy come to life.
진짜 너무하네 씨.
Fazbear Entertainment is not responsible for damage to property or person.
아, 시간 언제가.
Those same stupid songs I got a bath, I'd probably be a bit irritable at night too.
사람들 일반인 주인만 식장이 아니라 그래요? 진짜 지랄도 진짜.
These characters hold a special place in the hearts of children, and we need to show them a little respect, right? Okay.
이것도 종게임만 스트리머를 그냥 하나 발꿈에 생각해?
So just be aware, characters do tend to wander a bit.
아니, 종게임 스트리머는 진짜 지랄도.
They're left in some. It's amazing that the human body can live without the frontal
공게임하기 호의하기 호의할래요.
Now, concerning your safety, real risk to you forcefully stuff you
공게임보다 차라리 호의가 나아. 호의 맨날 미카드 밀 벙커 엔딩이잖아. 아니, 그래도 공게임보다 낫단 말이야.
wouldn't be so bad if the suits themselves weren't
남자 공개 갑시다. 아니 씨발, 나 남자 아니에요. 나 푸지 할래요.
electronic devices around the facial area.
나 보지나 할래요 그냥.
So you can imagine how having your head forcibly pressed out to death.
나 약수 할래 그냥. 아이, 공개 아빠시 아주 떼고 말지.
Parts of you that would likely see the light of day again.
아니, 나 여기 혼자 두면 어떡해. 야, 어디 갔어? 야, 왜 움직여, 왜 움직여, 왜 움직여, 왜 움직여, 왜 움직여? 움직이면 안 되잖아. 어, 어렸어, 어렸어. 잠깐만, 야, 언제 끝나 이거? 언제 끝나 이거? 몇 시까지 해야 돼 이거? 몇 시 돼야 돼 이거? 애들 움직이잖아. 저거 움직이잖아. 어떡해. 저거 움직이잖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야, 저거 왜 저래 저거. 움직이면 안 되는 거잖아. 이게 내가 무섭다고. 무서워. 아이 씨발 씨발 씨발. 개 씨발 진짜. 아우, 왜 그래 진짜 나한테. 아, 나 이런 거 진짜 싫단 말이야.
움직이지 마. 너 움직이면 다쳐. 움직이면 총 쏠 거야. 어, 움직이면 안 된다 너.
Hi.
어, 뭐야 씨발. 내가 뭐야 뭐야 뭔데 뭔데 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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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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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키부터 쏴? 총 못 쏜다고? 아이, 씨발, 왜 총을 못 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왜 거기 있어? 왜 거기 있어? 왜 거기 있어? 어디 갔어? 아니, 씨발, 저 개새끼 저거, 씨발.
Hi.
아! 왜 그렇게 쳐다보는데? 왜 그렇게 쳐다보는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뭐야? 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잠깐, 쟤 또 왜 움직여? 쟤 또 왜 움직여? 쟤 또 왜 움직여? 왜 움직여? 야, 치카는 왜 움직여? 왜 둘 다 움직이는 거야? 왜, 내 뭘 했다고, 내 뭘 했다고, 내 뭘 했다고, 이 씨발, 내가 뭘 했다고. 내 뭘 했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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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내, 아니, 씨발, 옆에 있어, 옆에 있어, 옆에 있다고, 옆에 있어. 바로 옆에 있잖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빨리 끝내줘, 빨리 끝내줘요. 제발 빨리 끝내줘. 아, 빨리 끝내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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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나 이거 오늘 못해. 나 이거 못해, 이거. 나 이거 오늘 못해. 나 이거 오늘 못해. 나 이거 못해. 아, 환불해줘. 이분 그림자부터 아우리 세 개 중에 하나 보여줄게. 아니, 보내지를 마, 보내지를 마. 뭔가 보내지를 마. 나 둘 다 환불 눌렀어. 일단 나 환불 가져갔어. 빨리 환불 가져가. 아니, 또 뭐야. 야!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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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